아니, 내가 3장 포일 해줬잖아. 이런 씨. 아니, 포일 해줬으면 한 장 정도는 좀 빼꼼하고 내 패에 들어와가지고 애교 좀 부려야지. 씨발. 나 불렀어? 하면서 바로바로 써 나와야지. 근데 내가 통째가 나오냐.
おかわいいこと ですわね。
계열받네 진짜.
俺のシャドバはここから始まる。
무슨 신발장수도 아니고 내가 나이키야? 얼탱이가 없네. 몰라요 씨발. 묻지 말아요.
痛いし怖い。
이따이시 꼬와이.
腕の見せ所だ。
나와. 나오라고. 너를 요리를 해주지.
竜の刃一生。
그래 그래, 너 임마 너. 어? 너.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進めたい。
楽勝。
락쇼! 너 무장인 줄 알고 있었어 내가. 눈치를 딱 까고 있었지. 설마. 아 씨발. Fuck my life. 족같은 내 인생.
良き道を。
씨발.
ミスったか。
하지만 어떡하지? 또 정리할 건데. 또 정리하면 돼.
潮 風が恋しいね。
その説はどうもありがとう。
어떡하지? 개색.
くれたもんまだまだ満ちるまで。
또 정리하면 돼. 박씨마. 없죠? 없죠? 절대 없죠? 랜스리저 나오죠? 병신카드죠? 한심한 허접이다 이거예요. 알아두시길 바래요. 게다가 5턴에 레바테인 드래곤도 칼같이 못 내는 허접 쓰레기네요.
進化しろ。
여기다 진화를 박네요. 뭐하는 놈이죠? 마스터네요. 나가주세요.
最高だ。
나의 실력에는 한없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친구네요.
極めよ進め、彼方の栄光。
返して満たす。
씨발.
満ちてかつえる。攻め方を変えま す。
개사기 온.
満ちた恐怖でかつえなさい。
乾くんだよ。
가와쿤다요. 4.
盗みは真摯に。
아, 요 정도는 잘 풀렸지. 왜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무적의 힘인가요? 이 정도면은? 공허의 장광을 코스트 다운 시키고 나서 옥토리스 또 한 장 낸 다음에 2코스트 1코스트 빵빵빵.
竜の刃一生。
정리 못하죠?
次も返す。
정리해야 되죠? 정리해야 되죠? 명치 못 갈기죠? <laughs>
試練は進みます。
너무 부럽다. 어떡하지? 내가 이겼네.
鍛え直すか。
強きが強きを食っ てこそ。
어떡하지? 병신카드 꺼내네. 요거 한번 맞아보실까, 우리 친구? 요거. 오!
波も俺も荒れてくぜ。
Let's go.
チェックメイ トよ。
하남자 상대하지 않습니다.
お嬢のために全てを捨てろ。
スベテオステロ. 하남자 상대하지 않는다고요.
行くぜ。
糧としろ。
行くぜ。
沈めちゃうよ。
에. 여기서 바르바로스가 나왔어야 했는데? 이거 좀 이상해진 것 같다? 어! 어, 씨발! 아니, 미친놈아. 에이, 설마 디펜스겠어?
頼んだぞ。
와, 씨발.
本能。
어, 씨발, 잠깐만. 하지만 아르센 뤼팽으로 정리가 가능하죠? 존나 무섭네요, 진짜. 어휴, 깜짝이야.
富、財、畜、これにて勝つ。兵站、最強化。
宝はふさわし き場所へ。
또라이 같아.
チャンスよ、篠宮かぐや。
美学なくして盗みなし。
미가크 나쿠시테 무스민나시.
盗みは真摯に。
그렇지.
新たな宝を。
그 녀석의 무언가를 벗겨버렸습니다. 저는 무적이 되었어요.
貴族どもには猫にいただき。
이타다키!
富にて勝る。
ザックザクだ。
나가 임마! 어딜 감히! 너는 무슨 무기장사꾼이냐?
禁断の魅惑をあなたに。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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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같은 짓! 어허!
これで決まりだ。
씨발. 절대 디펜스 아니죠. 한심한 허접이죠?
うなるなって。タコか。竜の刃一瞬。
어? 어! 제발. 바르바로스야! <laughs> 왜 안 오는 거야?
僕の夢、騎士の道や。
포스 킬각? 맞나? 아니 5데미지잖아. 5데미지. 아니 2코 4코 하나 둘에 킬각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블래스트 모드에다가 조류의 포수 토큰이 잘 박히면 이게 끝나거든?
潮風が恋しいね。
근데 이게 안 박히잖아.
潮風が恋しいね。
좆됨. 이게 돼야 돼, 이게.
喧嘩すん な。
그리고 나서 이게 둘 중 하나에 박혀도 되죠?
いいのですよ。
됐나요?
自らの力に。
乾杯だ。
우사기님이 게임을 잘하시네. 아이, 고수다. 고맙습니다. 이게 되네요.
拍子抜けね。
첫 발이 굉장히 좋았어, 방금 전에. 첫 발이 굉장히 좋았어. 그거 블래스트 모드가 아니라 다른 쪽에 박혔다면은 또 몰랐거든. 그게 첫 발이 블래스트 모드에 박혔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온 거죠? 내가 맞죠? 예, 소코다로 1코, 데미지 1짜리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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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러니까 1체력을 정리를 했으니까 왜 10대 가냐고요?
おかわいいことですわね。
왜 또 갑자기 10인데요?
お前の性能を見 せて。
왜 10대 가면 안 돼요? 아니 좀 하겠다는데, 연습 좀 하겠다는데 왜요? 없어요 그런 거. 내 방에 10대 금지력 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 여긴 내 방이에요. 아니 님들이 발언권이 더 높긴 하지만 실력이 님들이 더 많으니까, 높으니까 뭐 있긴 하지만 뭐 좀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포인트요? 싫어요, 씨발. <laughs> 아니 포인트로 나를 어떻게 요리조리 조금 만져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너무하지 않으세요? 저도 이제 10덱이라는 걸 좀 해보고 싶다고요. 좀 살아봅시다, 저도. 얼씨구? 10덱 지루하다. 내가 연습하는 걸 보시라고요. 연습을 하는 걸. 아니 가끔씩 이제 재밌는 덱 해주잖아. 아이씨.
いた。
流行る血潮、ああ、結び の時。
누구는 덱 해볼 거 다 해서 진화엘프를 노린다. 난 진화엘프 이미 돌렸었어. 님들이 추천해주는 거 다 하다 보니까 진화엘프도 해보고 이렇게 별의별 덱을 다 해봤어요. 그래서 남은 건 난 10덱뿐이야. 나한테는 10덱뿐이라고.
さようなら、とは言わせません。
良きかな、良きかな。
복귀는 하남자들이나 하는 거고요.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에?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攻め方を変え ますか。
세라의 위치 씨발.
我が 翼、正す 炎。
덱리 주세요, 덱리. 덱리 주시면 할게.
潮風が恋しいね。
존나 어이가 없네. 아니, 덱리 주세요.
さよう ならとは言わせません。
주시면 할게. 근데 덱리가 없으니까 이거 어떡하지? 안 되겠네. 아이고야. 진화알팔 코끼리 안 쓴다고요?
コープス。Very cutie。
그럼 뭘 쓰죠? 거기에 쓸 게 있나요?
良き道を。
아, 씨. 덱리 없죠? 전 알고 있죠? <laughs> 덱을 갈았대. 있었단 소리잖아. 존나 소름 돋네. 있었다는 것 자체가 소름 돋는 거 알고 계세요? 놀랍네요, 진짜. 여시고.
カース。
정말 놀랄 노자네요.
思い出のパーツにどうぞ。命の花は千差万別。いた。
명치 안 괜찮음.
流行る血潮、ああ、結びの
貪欲、
또 이역그.
時。
私を求めて書き込む。
チェックメイトよ。
私以外は一口もない。
요거 메타트론 낸 다음에 카스 해야 됨. 왜냐고요? 메타트론 03 만들라고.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03 03 03아!
たっぷりとね。
また咲くのです。カース。
아씨. 근데 왜 보물 타입을 한 개밖에 못 썼죠, 저? 병신인가요? 아니, 병신은 아닌 것 같은데 병신이 맞는 것 같아요. 뭔 소리죠 이게?
良きかな、良きかな。
필드락! 즉시 필드락 병신. 유후! 유후! 필드락 걸려버렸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어디서 뉴비 냄새 난다. 무슨 냄새지 이게? 아, 뉴비 냄새. 필드락을 당한 뉴비의 모습이다. 1데미지로 당신이 뭐 할 수 있죠?
コ ープス。
아, 씨발.
Very cutie。
장인의 일념? 아, 없어. 하나 썼어. 하나 썼는데 지금
良き道を。
얼씨구? 좀 아픈데? 이제 부선장 써야죠. 나미모 오레모
波も俺も荒れてくぜ。
토론을 해보자고요?
チャンスよ、 忍かぐや。
몰라요 씨발. 귀여우니까 토론, 아니 귀여우니까 하지 않았을까요?
嬢のために 全てを捨てろ。行くぜ。
おー、しょ
솔직히 저도 토론을 하고 싶긴 한데요.
おー、
그 토론으로 시간을 많이 지새울 수 있을 것 같지만 저는 아니거든요?
また咲くのです。毎度あり。
귀엽다고 진화시키죠. 님들은 안 그러세요? 저는 귀여우니까 진화 막 시키고 그러는데. 내 방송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귀엽다고 진화시키는 거 많이 볼 수 있거든요. <laughs> 가끔씩 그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지 않나요? 변명 아님! 변명 아님! 나 귀여우니까 진화시키는 거임. 실수 아님! 실수 아님! 절대 아님! 수고링. 귀여우니까 진화시키는 거임.
愛も憎しみも私の一部。
이런 씨발. 지금 이 태도는 귀엽지가 않은데?
紡ぎましょう。紡ぎましょう。紡ぎましょう。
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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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포 없다! 이 새끼 진포 없다!
本望だ。
紡ぎ ましょう。
아, 진포 없어, 진포 없어, 진포 없어, 진포 없어.
紡ぎ ましょう。
체력 1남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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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버티면 돼, 요것만.
流行る血潮、ああ、結びの時。
응? 잠깐만. 이거 4댐. 이거 10댐, 4댐, 4댐. 14댐, 14댐, 14댐에 17댐. 4코. 14댐. 뭐 끝났다고 이게? 이게 끝났다고? 안 끝나면 뭐다 너 씨발. 아 근데 안 끝난 건 4코잖아 씨발. 4코, 3코, 2코. 안 끝났어.
아님 말고 개새끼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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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富、財、畜。
1코 모자라잖아. 17금까지 나와 이거.
兵站、最強化。
大間が時だ。僕の時間だ。攻め方を変えます。
타겟 스택이 4stack이어가지고 안 나왔어요.
悪意、自由の証。
안 나왔어요.
値千金。
楽しもうぜ。恐れないわ。
値千金。
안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났어요. 1뎀 남았었어요. 1뎀 1뎀 1뎀. 아니 저걸 왜 팼냐고요? 나도 몰라요. 급했으니까 했죠. 생각하다가 급해가지고 그냥 했어요. 아 씨발 실수했다고요. 알았어요? 내가 채팅창을 보니까 지금 난리가 난 거지. 어?
果てなき翼、断罪の刃。
채팅창을 안 봤어야 했어. 킬각이 분명 이게 1뎀이 부족한데 1뎀 부족한데 이게 킬각이라고 하는 거야.
道たがえど も我らの意志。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내가 어?
思い出のパ ートにど
니들이 말을 들으면 안 돼 내가. 알겠어요?
とんだ浪費だ。
아 피지컬 딸리는 거요? 아 절대 아니죠. 아, 피지컬은 안 딸려요.
あまねく海に心のままの悪徳を。
그럼요.
チェックメイトよ。
그거는 인정할 수가 없네요.
悪意、悪徳、自由の証。
翼ある限り。優しいのはあなただけ。
楽しもうぜ。
아
毎度あり。
분명 킬각이 아닌데 킬각이라고 하는 거야. 어? 나는 그 두 눈을 의심해버렸지. 대체 이게 왜 킬각이냐고 난 묻고 있었던 거예요. 에?
拍子抜けね。
끝나긴 끝나는데 넌 내가 두고 두고 보겠어. 어? 알겠어요? 킬각일 때만 킬각임! 어? 블루퍼님! 킬각임! 말해달라고요. 알겠어요? 절대 못 나가죠. 나갈 수가 없어요. 내가 이겼죠. 아! 핵은요, 일렌시아에서만 핵을 쓰고요. 핵은 일렌시아에서 핵을 쓰고 있고요. 셰버는 핵 쓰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게임하고 있어요.
おかわいいことですわね。咲き誇 るは魔力の花。
일렌시아는 핵이 필요하더라고요. 필수죠. 네. 그거 잘 써야 돼요, 정말로. 아시겠어요? その節はどうもありがとう。これでもまだまだあるぜ。
授業を始めるぜ。
스브네.
腕の見せ所だ。
これでもまだまだあるぜ。
다음 턴에 부선장 내면은 어떻게 될까? 좋아 죽지 않을까?
ミスったか。
신카 보쿠모시타 있으면 카드 평가 방송 할 거냐고요? 할까?
宝はふさわしき場所へ。
할까? 네, 그러면은 그거는 방송에서 하면 안 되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하나 만들어야 돼. 그거 영상을 딱 해가 대본 짜가지고 해야 돼. 대본 짜가지고 해야 돼 그거는.
その説はどうもありがとう。
대본 해야지.
潮風が恋しいね。恐れて乾く。
くれたもん、まだまだあるぞ。
盗みは真摯に。
아, 그런가? 그런가? 그게 맞는 건가? 대본 짜가지고 하지 않나요, 보통? 예. 오늘의 카드 해가지고 오늘의 신카드 딱. 그러면은 그거는 짧으니까 엄청 짧거든요. 카드 한 장 평가하는 게 5분 내지 뭐 10분도 안 걸릴 거라 가지고 그거도 내가 아마 빡시게 편집할 수 있을 것 같아.
うぜえんだよ。私の力を カードに込める。
아, 그래? 실시간으로 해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해야 되지 않나?
参ります。
<laughs> 모르겠네. 하죠 그냥 그렇게.
詠唱はスキップ。
와씨 필드.
最高 だ。
아, 그래? 너 이거 왜 정리 안 했냐?
波も俺も荒れてくぜ。
생방이 중심이라고요? 아, 틀린 말 아니죠.
攻め方を変えますか。
그럼 생방에서 하자.
美学なくして盗みなし。
沈めがいがあるね。沈めがいがあるね。
로라 로라!
盗みは真摯に。
아리요시님 어서오세요. 지른 다음에 게임하면 욕먹는 게 제맛이다. 아니 솔직히 내가 욕먹으려고 게임하는 건 아니고요. 님들이랑 같이 놀고 싶어가지고 게임을 하는 건데 왜 나를 욕을 먹이게 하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되고요. 이 씨부놈들. 아, 아무 말 안 했어요.
杖をぐるりん。ミラクルドッパ
난 분명 욕으로 뽑고 싶어가지고 이걸 아닌데. 마릴레이더가 죽으니까 여자가 남자 목소리를 내네? 맞나 이거? 평가 잘못했다가 염규를 박제당했다고? 야, 염규를 그렇게 싸게 갈 수 있어? 야, 그럼 즉시. <laughs> 야, 즉시. 즉시 라이브 생방송으로 딱 이렇게, 어? 오늘의 블러퍼 카드 평가 딱 해가지고, 씨발, 어? 샬라샬라 하니까, 이런 카드는 내가 B, 이런 카드는 내가 A, 이런 카드는 병신, 이런 카드는, 아, 존나 잘 쓸 것 같다. 예, 평가 잘못했으면 이제, 아, 야, 블러퍼란 이 새끼가 평가 병신같이 했던데 한번 볼래? 하면서 딱 염굴 올라감. 키우키우키우키우, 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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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드, 병신 키우키우 하는 거지.
書き上がっ
그치?
ー。容赦はし ません。
그러다 딱 3개월 뒤에, 정확히 3개월 뒤에,
ミラクルのデストロ
사실 그 미니팩 카드는 이번 메타에서 보니까 존나 좋은 카드였음. value 높다는 거 팩트였고. 어마무시한 블러퍼의 평가.
イ。大間が時だ。僕らの時間だ。優しいのはあなただけ。
どうした
야, 사실 금마가 말하는 거 괜찮더라.
知るが定め。
금마가 말하는 거 괜찮더라. 와, 블러퍼 이 새끼 게임은 존나 못하지만 그래도 평가는 잘하네. 보는 눈은 있어.
拍子抜けね。
꼬래? 하면서 나 이제 유입들 들어오는 거지. 어서오세요, 이라샤이마세 하면서. 그건 뭐죠? 죽디구사요? 게임을 안 하는 건 팩트긴 한데 그래도 <laughs> 아, 참나. 아이, 카드는 그래도 알고 있으니까. 게임은 몰라도. 아이 씨발, 이게 뭐죠? 마술상자? 아, 이거 좋은 카드지. 제가 저번에 말을 했었죠. 마술상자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에이, 쓸만한데 왜 안 쓰는 거지 했는데 드디어 여기에 들어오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야, 한번 해보자 이거. 이론상 킹론산 요 단검 요기 사슬의 부름 존재 무산 다 좋은 카드거든. 가자. 이게 4코야 게다가. Let's go. 뭔지 모르겠네요. 지비, 위대한 의지, 일생을 바친 탐구. 어? 마술 상자 뽑으면 다 되네. 가자. 게다가 원래 카드, 그 추종자의 카드 0코스트로 사용하더라도 5코스트로 사용하는 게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메타에 맞는 신세대 M하고 Z한 리더를 보여주는 게 맞겠지?
さて始めよう。
이게 체스 베이스였다고요? 이걸 로테에서 해야 돼? 아유, 로테에서 하기 싫어요, 씨발. 빤스런 칠래요. 그랑프리로 할래요. 오늘 주제는 그랑프리로 하겠어요. 이거 로테에서 하기가 싫네요. 머리 아픈데요? 일단 연습을 좀 해야죠. 시행착오가 필요하지 않나요?